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셰필드와 브라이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필드 잉글랜드 일 부 이십이 무패 패승무입니다. 이상하게 브라이튼에게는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 편입니다. 시간을 상당히 더티할 정도로 끄는 모습인데 브라이튼이 공간을 잡으면 빠르게 나아가야 하는 상황에서 이 플랜으로 화력을 줄이는 것이 올 시즌에도 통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셰필드가 브라이튼을 상대로 비겼던 올 시즌 첫 경기에서는 상대편에서 퇴장자가 나왔고 자책골로 동점을 만든 것이라서 화력으로는 셰필드가 브라이튼을 극복하지 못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브라이튼 잉글랜드 일 부 칠 위 무승무승무입니다. 수비력은 큰 문제가 아닙니다. 브라이튼이 셰필드에게는 약했지만 수비진은 늘 셰필드를 일 실점 아래로 막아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픈 플레이에서 셰필드의 집요함에 고전하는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문제는 미토마와 마치가 모두 빠진 상황이 지난 홈에서의 셰필드 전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세트피스 상황에서 셰필드의 대응이 아마추어 수준이라서 이를 노려보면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나 브라이튼이 오픈 플레이에서는 고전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봅니다. 물론 브라이튼이 오픈 플레이가 아니라 세트피스를 노리는 식으로 상대를 극복하는 것도 상정을 할 수 있지만 늘 템포가 질질 끌리면서 셰필드에게 고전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마치와 미토마가 없는 상황이라서 올 시즌 셰필드를 극복하지 못한 첫 매치에서의 상황과 비슷하게 가고 있기도 합니다. 언더 삼 점 오를 일 순위로 추천합니다. 다음은 레스터시티와 버밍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터 잉글랜드 이 부 일 위 무승승승패입니다. 레스터가 현재 일 무 일 패로 좀 주춤한 상태입니다. 다만 입스위치전은 승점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선에서 경기를 하면 이득이었고 바디, 이헤아나초 다카가 모두 없었던 시기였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는 있습니다. 일단 바디가 돌아온다는 점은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공간을 점유하고 공을 전달하는 것은 잘 되는 분위기이나 공격진의 활약이 좀 부족한 편이었는데 챔피언십에서는 연계와 결정력 모두를 보여주고 있는 바디는 든든한 옵션입니다. 버밍엄 잉글랜드 이 부 이십이 패무무승승입니다. 버밍엄은 라인을 올려도 내려도 여려울 것입니다. 라인을 내려도 상대에게 공을 쥐어주는 꼴이고 상대에는 크랙인 마비디디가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압박이 약한 상대를 공략하려고 공격적으로 갔다가는 루니 감독 시절 보여준 단점인 라인 간격이 큰 위기를 초래할 듯합니다. 그나마 라인을 내리고 선수비 후역습 성향으로 갔을 때 성적이 더 좋은 편이기는 했지만 이 경우에는 공을 잡을 시간이 줄어들면서 세트피스 말고는 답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바디가 돌아오면서 높은 주도권을 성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자원이 추가된 점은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으로 볼 수 있을 듯합니다. 버밍엄이 라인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공략이 가능한 크랙형 선수들도 있는 편입니다. 그나마 세트피스가 약점이기는 한데 화력으로 이를 커버하는 것으로 승기를 잡아올 수 있다고 봅니다. 레스터가 우세할 것입니다.
다음은 에버튼과 루턴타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튼 잉글랜드 일 부 십칠 위 패패무무승입니다. 루턴을 상대로는 오히려 자신들의 홈에서 패배했습니다. 에버튼의 주요 옵션이 세트피스라는 점은 상당히 유명하기는 한데 루턴이 올 시즌 경기당 가장 많은 헤더를 따내는 등 공중볼에 아주 강한 것이 에버튼을 고생시키는 요인일 것입니다. 물론 에버튼 입장에서도 중원에서의 강한 수비력으로 상대의 오픈플레이 성과를 줄이는 모습은 다행이나 루턴이 에버튼을 공중볼에서 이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팀이라는 점은 지난 대결에서 증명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루턴 잉글랜드 일 부 십팔 위 승패무 무승입니다. 루턴이 원정에서는 좀 약한 편이기는 합니다. 물론 앞서 언급한 공중볼에서의 옵션에서 더 뛰어난 모습이기는 하나 압박 위주의 플레이는 좁은 구장인 자신들의 홈에서 더 효과가 크다는 분석입니다. 물론 경기장이 넓으면 역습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어지는 효과도 있을 수 있고 이미 에버튼을 원정에서 세트피스 두 방으로 잡아내면서 공중볼에서의 우월함을 보여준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기는 할 것입니다. 루턴이 이미 공중볼에서의 옵션에서 에버튼에게 우월함을 보여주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원정에서 루턴의 실점률이 좀 높기는 하지만 적어도 에버튼의 주요 옵션인 세트피스에 대한 대응이 될 것이라는 예상은 해야 할 것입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이 나와도 아주 이상하지는 않을 것이고 무승부도 과감하게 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풀럼과 뉴캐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럼 잉글랜드 일 부 십삼 위 패승승패무입니다. 풀럼의 입장에서는 주중 경기에서 성과를 얻지 못했다는 점이 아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압박을 중시하는 두 팀의 대결에서 체력적인 면모가 흐트러지면 공격과 수비의 난조가 모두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론 뉴캐슬이 원정에서는 크게 약세를 보이는 편이나 공격진의 수준은 늘 일정한 기준 이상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트랜지션으로 인해 생기는 공간이 문제가 될 소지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캐슬 잉글랜드 일 부 십이 패패패 승패입니다. 맨시티전에서도 이삭이 골을 넣으면서 기대 득점이 낮은 상황에서도 득점력을 보여주는 모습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팀의 체력적인 문제로 인한 기동성 저하가 뉴캐슬의 약점입니다. 하지만 맨시티전 이후로는 구 일간 휴식을 취하면서 팀 전력을 정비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뉴캐슬이 이 경기만큼은 나름대로 할만한 요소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뉴캐슬이 최근 풀럼을 상대로 사 승 일 무로 압도적인 전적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두 팀이 서로 압박을 중시하는 체력 중심의 팀인데 휴식일이 길었던 뉴캐슬이 주중 경기를 치른 풀럼보다는 체력적인 면에서 유리할 것입니다. 물론 뉴캐슬이 원정에서는 약하나 공격진의 결정력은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하는 편이고 풀럼을 상대로도 아주 강한 모습입니다. 뉴캐슬이 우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